안녕하세요. 보리아빠입니다. 종이를 자르는 위치를 표시한 절취선이 있듯 나무의 가지도 자르는 절단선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나무의 가지를 자르는 정확한 위치와 굵은 가지를 자르는 방법, 그리고 관리 방법을 소개합니다. 나무의 가지치기는 수술입니다. 수술을 잘못하면 생명이 위험해지듯 가지를 잘못 자르면 줄기가 썩어 들어가 구멍이 생기거나 심할 경우 나무가 죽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가지를 자르는 정확한 위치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무의 가지를 자르는 정확한 위치를 알기 위해서는 두 가지 식물에 대한 전문 용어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지륭과 지피융기선의 의미를 알아야죠. 지륭은 가지의 무게를 버티기 위해서 가지의 밑부분에 볼록하게 튀어나온 밑살을 말합니다. 지피융기선은 줄기와 가지가 만나는 부분 위쪽에 형성되는 주름진 선입니다. 줄기와 가지를 나누는 경계 부분이 지륭과 지피융기선입니다. 물론 나무의 종류에 따라서 지륭과 지피융기선이 잘 발달해서 쉽게 보이는 것도 있고 잘 보이지 않아서 찾기 어려운 나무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줄기와 가지가 나뉘는 부분은 거의 비슷하죠. 가지를 자르는 정확한 위치는 지륭과 지피융기선에 최대한 가까운 부분을 자르지만 지륭과 지피융기선이 손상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나무와 같은 식물에서 세포 분열이 가장 왕성한 곳이 뿌리의 끝인 뿌리 골무, 새롭게 자라는 새순, 그리고 지피융기선입니다. 우리의 피부에 작은 상처가 생기면 딱지가 앉고 새살이 돋아서 자연 치유되죠. 나무 가지치기를 하면 최대한 빨리 자른 부위가 아물어야 외부의 균이나 공기나 수분이 침투하지 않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포 분열이 왕성한 지피융기선을 잘 보호해서 사람의 상처의 딱지와 새살처럼 나무에 유상 조직이 생겨서 잘린 부분을 빨리 덮도록 해야죠. 지륭과 지피융기선이 다칠까봐 가지를 길게 남기고 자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잘린 가지의 남은 부분이 나무의 유상 조직이 상처를 덮는 것을 막아서 잘린 가지 부분이 썩어 들어가 줄기가 썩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오래된 노거수들의 줄기에 큰 구멍이 생기는 이유가 강풍이나 눈 때문에 가지가 아래로 찢어지며 옹이가 빠져서 줄기가 썩거나 굵은 가지가 부러지며 썩어 들어가 생깁니다. 가지를 자르고 상처 보호제를 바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소나무 등 송진을 뿜는 침엽수는 송진을 분비해서 스스로 보호막을 생성하고 활엽수들도 잘린 부분의 조직세포가 부풀어 올라 보호막을 만들지만 상처의 균이나 공기, 수분이 침투해서 썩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잘린 부분에 바르는 상처 보호제는 얇게 골고루 펴서 전체를 잘 발라야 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병원에서 수술하는 수술용 칼이 예리하듯 가지를 자르는 전정가위나 톱도 예리해야 하고, 톱날의 크기는 큰 것보다 작고 고운 톱날이 절단면을 매끈하게 해서 상처가 아무는 데 좋습니다. 절단면이 거칠게 잘렸을 경우 다시 매끈하게 자르거나 칼로 잘 다듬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굵은 가지를 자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굵은 가지를 위에서부터 아래로 한 번에 자르면 가지의 무게를 이기지 못해 가지가 찢어지며 줄기까지 함께 찢어져 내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 자연표적 가지치기라고 미국의 알렉스샤이고 박사가 제안한 방법인데요. 이 3단계의 과정으로 안전하게 가지를 자르고 위에서 설명한 지륭과 지피 융기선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밑따기. 가지 밑부분을 살짝 먼저 잘라 껍질이 찢어지는 길을 차단합니다. 두 번째, 무게 줄이기. 그보다 약간 바깥쪽 위를 잘라 가지를 뚝 떨어뜨려 무게를 없앱니다. 세 번째, 정밀 절단. 마지막으로 아까 배운 지피융기선과 지륭을 연결하는 선에 따라 매끈하게 잘라줍니다. 위에 3단계로 자르는 습관이 되지 않거나 처음에는 번거롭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지를 자르는 것이 나무를 잘 키우기 위한 것이라면 반드시 지켜야 줄기를 보호하고 건강한 나무를 키울 수 있습니다. 끝으로 위의 설명과는 반대의 이야기가 될 수 있지만 실제 현장에서 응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설명드립니다. 소나무, 향나무 등 가지가 있어야 할 부분에 가지가 없는 경우 이미 잘린 가지를 자연에서 벌레 먹은 죽은 가지처럼 사리로 다듬어서 나무의 수형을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굵은 가지를 한 번에 자르는 위험성과 송진을 분비해서 보호막을 만들고 시간이 지나면 남겨진 굵은 가지가 죽어서 단단해진 후 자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풍나무의 가지는 마디의 중간을 자를 경우 남겨진 부분의 안쪽 마디에서 차단되어 바깥쪽은 죽어서 잘 부러지거나 부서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나무의 종류에 따라 가지의 특성도 다릅니다. 다만 줄기와 갈라진 부분을 자르거나 굵은 가지와 연결된 부분을 자를 때 최대한 자르는 위치를 지켜서 상처가 빨리 아물고 더 이상 나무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겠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보리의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